안녕하십니까. 달려라 우필아의 필목입니다. 어, 눈도 아프고 머리도 아파서 어, 잠깐 이렇게 나왔는데요. 어, 지금 제가 가장 많은 시간들을 보내는 곳에서 가장 높은 곳에 지금 와 있습니다. 이렇게 저렇게 또 머리도 식힐 겸 눈을 휴식할 겸 멀리 바라보는데요. 올라오는데 숨이 차더라고요. 근데 올라오면서 드는 생각이, 아, 지금 우리가 이 높은 곳을 향해서 지금 가려고 무지 노력하는 그런 인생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높은 곳에 있다라는 것은 사실은 권력을 이야기한다 하더라고요. 그 메소포타미아 옛날에 그 지구라트라는 곳에서 어, 제사장이 이제 모든 백성들이 보는 데서 제사를 진행하며 그 시선을 한 곳에 모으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시선을 모아, 모아서 내 것으로 하는 게 그게 권력의 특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도 그 현상이 그대로 나타나죠. 어, 돈이 많은 분들이 높은 곳에서 살지 않습니까? 관망하고. 그래서 그 본능이요, 어, 동물들도 높은 곳에 올라가는 그 앉아있는 자들이, 아, 자들이 아니죠. 동물들이 그 무리에 우두머리라 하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이 높은 곳에서 이렇게 관망을 하는데요. 제가 앞 밑을 봤습니다. 밑을 여러분 한번 보시죠. 어, 무섭지 않습니까? 네. 사실 높은 곳에 올라가면요, 무섭습니다. 두렵습니다. 그죠? 근데 왜 우리는 자꾸 올라가려고 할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성육신하셔서 이 땅의 가장 낮은 곳, 그곳으로 오셔서 함께 상생하며 함께 동행하며 함께 생활하며 그렇게 살았는데 말입니다. 그렇게 본인을 비우시고 성령을 통하여서 충만함으로 살아갈 때에 가장 하나님께서 높이 들려 올리셔서 부활의 영광을 맡게 해주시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그리스도로 산다는 것, 바로 높은 곳이 아니라 가장 낮은 곳에서 함께 백성들과 더불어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의 또 삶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들 높은 곳으로 올라가려고 하지 말고 가장 낮은 곳에서 함께 어떻게 하면 살아갈까? 함께 어떻게 하면 행복할까? 함께 어떻게 하면 웃으며 즐겁게 살까? 네, 그런 것을 고민하며 말씀대로 사는 우리 그리스도인이 되면 좋겠습니다. 예, 저의 짧은 생각은 여기까지요. 끝! 필목이었습니다. 아이고 무서워라, 아이고 무서워라.